그 거듭, 그러니까 기니디 이제 문제인데 일단은 우리 간단하게 복습 하나만 해볼게. 니네 이제 가우스 삼 점 일사, 가우스 기호는 너희가 여기 나와 있기도 하지만은 거의 외워줘야지 돼. 너무 유명한 거니까. 가우스 삼 점 일사가 삼이야. 그러니까 가우스를 딱 씌우면 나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를 말하는 거야. 나보다 작거나 같은. 니네 이제 넘지 않는 일, 다른 말로 하면 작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우스 삼은 또 삼이다. 사, 나를 넘지 않으니까 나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삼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들 중에 제일 큰 녀석이 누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일단 이 가우스는 어느 정도 너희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뭐 아니, 기역은 바로 틀렸잖아. 삼분의 일 승에 사분의 일 승이면 십이분의 일 승이니까 얘는 이제 십이 제곱근 오라고 해야 되는데 칠 제곱근 오라고 했으니까 이제 기역은 틀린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니은부터 이제 요걸 좀 잘 봐줘야 되는데 니은을 잘 봐야 돼. 니은에서 첫 번째 거 세제곱근을 내가 여기다 써볼게. 세제곱근 일은 이거는 아예 정말 일이야. 세제곱근 일은 그냥 일이잖아. 일의 삼 승이 몇이니까? 일이니까. 그럼 가우스 일이니까 얘들아 일이야. 맨 앞에 게 일이라고 얘들아. 맨 앞에 건 정말 딱 일이라고 그냥. 근데 니네 잘 봐. 세제곱근 팔이 몇이니 얘들아? 세제곱근 팔. 세제곱근 팔이 이지. 그러면 얘는 세제곱근 팔이 이면은 가우스 이니까 얘는 이가 되거든. 이렇게 나열하다 보면 세제곱근 팔도 갈 거 아니냐. 근데 세제곱근 이 같은 애들을 봐보게 되면, 야 잘 봐라. 세제곱근 일은 일인데 세제곱근 팔이 몇이야? 이지. 아니 그러면 세제곱근 이는 몇 점 몇이겠어? 무조건 일 점 몇 아니겠냐? 이해돼? 일을 삼승하면 일밖에 안 되는데 이를 삼승하면 팔이나 되잖아. 그러니까 얘 이 세제곱근 이는 이보다는 어때야 된다는 거야? 작아야 되니까 얘가 일 점 몇이라고. 얘가 일 점 몇이기 때문에 가우스 씌워주면 몇이 된다는 거야? 일 점 몇에 가우스 씌워주면 일이 되더라 라는 내용이야. 일 점 몇에 가우스 씌워주면 일. 마찬가지로 너희가 삼, 그러니까 세제곱근 삼도 보게 되면은 얘도 일 점 몇이 되는 거 맞니 얘들아? 얘도 일 점 몇. 삼에다 가우스 씌워도. 그럼 얘는 이제 또 몇이 되는 거야? 일 되는 거니까 이게 사실 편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 세제곱근 일이 일이었고 세제곱근 팔이 이였으니까 그 사이에 있는 애들은 무조건 다 일 점 몇몇 몇인 애들이지. 일부터 이 사이에 있는 애들이니까 일 점 몇몇 몇인 애들이야. 일 점 몇몇 몇인 애들한테 가우스 씌워주면 다 몇이니까 다 일이니까 언제까지 일이냐 하면 너희가 점점점 가서 세제곱근 칠까지. 세제곱근 칠도 일 점 몇이기 때문에 가우스 씌워주면 몇이다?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오른쪽에 다시 정리해 놓으면, 자 얘들아 세제곱근 일부터 세제곱근 일부터 세제곱근 칠까지, 그러니까 팔이 되기 바로 전까지를 말하는 거지. 다 몇인 애들이야? 일이 되는 거야. 일. 다 일인 애들이고. 그러면 마찬가지로 너희가 세제곱근 팔은 이잖아. 니네 언제? 세제곱근 몇이 삼이 돼? 최초로 세제곱근 이십칠이 몇이 되는 거야. 세제곱근 이십칠이 삼이 되는 거지. 그러면 그 전까지, 아니 세제곱근 얘들아 이십육까지는 다 이 점 몇일 거 아니겠니? 삼 되기 전까지니까 이 점 몇이니까 가우스 씌워주면 얘들아 다 이인 거지. 이런 애들은 다 이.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여기서부터는 니네 원래 세제곱근 몇이 사야? 육십사를 해야 사잖아. 니네 사의 삼승이 이제 육십사니까. 근데 여기에는 삼십육까지밖에 안 나갔지. 그래서 너희가 세제곱근의 삼십육이니까 얘는 이제 삼이 되는 거야. 얘는 삼. 그래서 얘를 다 더하는 거를 너희가 또 잘 봐야 되는데, 자, 이게 몇 개니 얘들아? 일부터 칠까지니까 일곱 개지. 그래서 일은 일곱 개가 있는 거고 얘들아, 일은 일곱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너희가 팔부터 이십육까지는 이십육에서 팔 뺀 다음에 하나 더 해줘야 되니까 열아홉 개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육에서 이십칠을 빼면 구니까 거기다 하나 더 해주면 열 개가 될 것이고 해서 칠 더하기 삼십팔 더하기 삼십이 돼서 얘들아 칠십오가 되니까 맞는 말이지. 그래서 니은은 맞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뭐 개수 세는 것부터 해가지고 좀 잘 너희가 해봤으면 좋겠고, 얘를 집중해. 얘를 얘를 얘가 최초의 이야. 얘가 최초의 삼이야 얘들아. 알겠니? 세제곱근 이십칠 같은 게. 그래서 니은은 계산해보니까 칠십오가 나와서 이제 맞는 말이 되는 거고, 요거는 오히려 니은보다 디귿이 더 좀 할만해. 니네 뭐 A가 자연수니까 A에다가 일부터 넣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들아 봐봐. A에다가 십일 같은 거 넣으면 안 되잖아. 루트 안에가 음수면 돼, 안 돼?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A에 넣어봤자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일부터 얘들아 십까지밖에 못 넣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너희가 여차 해가지고 얘들아 열 번 넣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니 얘들아? 여차해서 열 번을. 어제 이제 이과반 애들 이거 풀어줄 때 어제 풀어줬거든? 어, 나도 깝치고 대충 넣다가 답이 다섯 개인데 네 개지 하고 깝치다가 얘들아 다섯 개인데 그래서 어, 아직 안 센 거야 하고 깝치고 막 그랬었어 얘들아. 물론 편집이 돼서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조심해야 돼. 일부터 십까지 막 이렇게 자꾸 졸면 나 표정 따라한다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봐봐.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넣을 거야. 니네 가우스 이거 A에다가 여기다 갖다 카메라를 하나 딱 갖다 놓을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졸면 여기 딱 뜨게 이렇게 어떻게 안 되나 해서 가우스 그 루트 a에다가 가우스 루트 십 마이너스 a에서 요게 이제 이거냐라고 물어봤는데 얘가 몇이야 얘들아? 루트 십은 삼 점 몇인 건 알지? 삼의 제곱이 구고 사의 제곱이 십육이니까 루트 십은 삼 점 몇이란 말이야? 삼 점 몇에 가우스 씌우니까 삼 되는 거 찾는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거 찾는 거야. 루트 a에다가 루트 십 마이너스 a 가우스 씌워준 게 삼 되는 거 찾는 거야 얘들아. 이거 삼 되는 거. 알겠어? 루트 십이 삼이니까. 참고적으로 루트 십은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삼 점 몇이긴 한데 삼 점 일 몇몇 몇이다. 삼 점 일, 삼 점 이 몇몇이 아니라 삼 점 일 몇몇 몇인 거를 우리가 알아주면 나중에 좀 편할 때가 있을 거야. 그래서 얘 이제 보게 되면은 a에다가 일부터 넣을 거야. 자 얘들아 a에다 일 넣어봐봐. 일 넣어주면 루트 일이고 루트 구지. 가우스는 다 씌웠다라고 볼까? 일에다 가우스 씌우면 일이고 구에다 가우스 씌우면 몇이야? 삼이지. 루트 구는 삼이니까. 그럼 일 더하기 삼이니까 몇이 나와 얘들아? 사가 나오니까 안 돼. 그러니까 a가 일일 땐 안 되는 거야. 뭐 삼이 안 나오잖아. 이 넣어 얘들아. 이 넣어주면 자 루트 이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루트 이에다가 루트 팔인데 루트 이는 일 점 몇이고 루트 팔은 이 점 몇이지? 그럼 여기다 가우스 씌우면 일이고 여기다 가우스 씌우면 이잖아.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이는 삼이 나오지. 그래서 a가 일인 거는 이인 거는 되는 거야. a가 일인 건 안 됐고 a가 이인 것만 된 거야 얘들아. 그래서 a는 일단은 a가 이인 거는 너희가 저장해놓고 그 다음에 삼 넣어주게 되면 루트 삼에다가 루트 칠이잖아. 루트 삼은 일 점 땡땡땡 이거 얘들아 루트 칠은 이 점 땡땡땡이 되는 거 맞니? 그럼 일 점 땡땡땡에다가 이 점 땡땡땡. 자 여기다 가우스 씌우면 몇? 일. 여기다 가우스 씌워주면 몇이야? 이지. 그럼 일 더하기 이가 삼 나오니까 오케이, a가 삼인 것도 되네. 그래서 a가 삼인 것도 저장을 좀 해놓자고 얘들아. a가 삼인 거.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a가 이제 사인 것도 한번 넣어봐야지. a에다가 사 한번 넣어주게 되면 루트 사는 이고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얘는 루트 육인데 루트 육은 이 점 몇이란 말이야. 그럼 이 더하기 이니까 사가 나오니까 삼은 안 되잖아. 사는 안 돼. 오 넣었을 때도 마찬가지야. 루트 오도 왜 이러니? 루트 오에다가 루트 오 해주니까 이 점 몇에 이 점 몇이니까 이 더하기 하면 또 사 나오지. 또 안 되지. 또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육 넣어주게 되면은 너희가 루트 육에다가 루트 사니까 이 점 몇에다가 이 더하면 또 사니까 안 되지. 육도 안 되고. 칠 넣어보자 얘들아. 칠. 칠 넣어주면은 루트 칠에다가 루트 삼이니까 이 점 몇이고 일 점 몇이니까 되지. 이 더하기 일이니까 칠. 물론 칠 넣었을 때는 삼 넣었을 때랑 똑같기는 해. 맞니? 그래서 칠은 되고. 칠 저장 좀 해놓고 얘들아. A가 칠도 되고, 그 다음에 A가 팔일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A에다 팔 넣어주면 루트 팔에다가 루트 이인데 이 점 몇이고 얘들아 일 점 몇이니까 더해주면 몇 나오는 거야? 삼이 나오게 되는 거고, 더해주면 삼. 요 말 알겠니? 그래서 팔도 되고 얘들아 팔. A가 팔도 되고, 그 다음에 구 넣어주게 되면 여기가 삼이고 일이니까 삼 더하기는 사니까 안 되지. 근데 십 넣어주게 되면 루트 십 더하기 영이잖아. 영은 가우스 씌워봤자 영이고 루트 십은 삼 점 몇에 가우스 씌우면 삼 되지. 그러니까 십까지 되니까 총 몇 개가 있는 거야? 다섯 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세다가 보면 빨라지기는 할 텐데 나는 그냥, 그냥 다 세줬어 얘들아. 알겠지? <clears throat> 그 결과적으로 보니까 이런 건 좀 보이지 얘들아. 이런 거는 니네 요 문제에서 여기가 이제 팔이랑 이제 십이 나오는데, 야 봐봐봐. 니네 여기다가 이 넣었을 때 A에다가 이 넣어주면 루트 이에다가 루트 팔인데 A에다가 팔 넣었을 때가 루트 팔에다 루트 이니까 결과적으로 똑같지. 그러니까 사실 이가 되니까 팔도 얘들아 어떤 거야? 되는 거거든. 아까 전에 니네 봐봐봐. 사 넣었을 때 있잖아. A에다가 사 넣어주면은 루트 육에다가 루트 사에다가 루트 육인데 A에다가 육 넣어주잖아? A에다가 육 넣어주면은 루트 육에 루트 사니까 결과적으로는 똑같지. 그러니까 만약에 좀 익숙해진 친구들은 어? 사 안 됐으니까 육도 안 되네. 뭐 이가 있으니까 팔은 되겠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 실전에서 발견을 못했을 수도 있잖아. 이거는 모의고사에서. 그래서 그냥 쭉 그냥 이제 해버린 거야 얘들아. 알겠냐?